네, 안녕하십니까. 스티브입니다. 오늘도 라이브를 시작하는데 제가 기분이 좋아요. 갑자기 왜 기분이 좋다고 하느냐? 왜냐면은요, 제가요, 무려 로스퉁퉁이, 아, 떴어요. 로스퉁퉁이 진짜 합성 퓨즈에 사 불갓을 박았어요. 그랬더니 이제 로스퉁퉁이 짠 하고 나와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생방은 기분 좋은 생방으로, 네, 진행되지 않을까. 하이파샷? 하이파샷이 뭐예요? 아니, 잠깐만, 이거 제목이, 네, 스티브의 정말 Fun한 토요일 브훔 라이브. 로블에 적어보세요. 몰라요. 네, 안 적어요. 저거 밴 그런 거 아니야? 좀 뭔가 불안해서 저는 못 적습니다. 저런 거 잘. 확인. 네, 채팅창 띄웠고요. 아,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 로스퉁퉁 떠서 기분 좋다. 네, 끝. 오늘 라이브의 용건은 요게 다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소통하고자 토요일에도 한번 라이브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랜만에, 네, 오랜만인가 토요일 라이브를 했어요. 일주일 만이고, 라이브는 얼마 만이냐? 사 일? 오 일? 어, 뭐야. 아싸, 주방님 초대.
네, 로스퉁퉁이 떴고요. 오딘딘둔. 아, 오딘딘딘둔. 오딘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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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딘딘딘. 아, 아, 으아, 으아, 으아. 오딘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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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딘딘딘. 오딘딘딘둔. 오딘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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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딘딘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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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네, 오딘딘둔 강탈 실패.
하이퍼샷이요? 저 잘 몰라요. 네, 하이퍼샷이 뭔지 잘 모릅니다. 오늘은 짧게 라이브 할 거예요. 삼십 분 라이브로 하고 마감합니다. 오늘은 그냥. 앞으로 제가 라이브도 라이브인데 롱폼을 제작할 계획이 있어요. 롱폼. 진짜 그냥 우리가 아는 롱폼 있잖아요. 그거를 만들 거예요.
미식 보장이 이제 곧 나오니까 미식 보장 한번 누려보고. 잠깐만, 아, 미식 보장 맞다 맞다. 아, 깜빡. 그러면 일단 할 게 딱히 없으니까는 그냥 제가 요즘 하는 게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Tower of the Ropes Big Nerfed to Remorseless라고 이게 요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재밌습니다. 이티오에이치에서 어떻게 보면 파생된 게임이겠죠, 이것도? 근데 아, 아, 잠깐만. 오늘 라이브는 조기 종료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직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네, 일단은 제가 조기 종료를 하고 컨텐츠거리 찾으면서 찍을게요. 네.